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원탑 주식 트레이더 차선수입니다. 구월 사일 목요일 점심 주식 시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촬영 시간이 열두 시 삼십팔 분 지나고 있는데요. 오전에 코스피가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다가 오후 점심 들어서 소폭 하락하고 있네요. 그래서 플러스 영 점 이팔 퍼센트고 코스닥은 그래도 좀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일 퍼센트 지금 상승 중인데요. 코스닥이 좀 더 견고하네요. 오늘은 이차전지 종목들에 상당히 눈이 가네요. 킵스파마가 십삼 점 오 퍼센트 상승 중이고요. 리튬포어스 이십일 퍼센트 상승 중이고요. 하이드로 리튬이 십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팔월, 구월 가장 핫한 종목 주도주 조선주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삼영엔텍이 지금 거의 상한가를 갔고요. 세진중공업도 여전히 좋고 이 마스카 프로젝트 때문에 여러분들 아주 그냥 신나게 수익을 얻고 있는데요. 주식 선수가 아닌 이상 지금 조선주를 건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매수해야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을까? 제가 그 생각을 매일같이 하고 있는데요. 제가 구월에도 여러분들 무료로 종목 알려드린다고 했죠. 여러분들 구월 일일부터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 제 번호 보이실 거예요. 무료로 제가 종목 드린다고 했는데 문자로 선수 주신 분들 종목 드렸고요. 일일날 나간 게 미래나노텍이었고요. 이일날 나간 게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삼일날 나간 게 엔캠이라는 다 이차전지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오전에 슈팅이 나와서 제가 상승률 캡처를 해놨습니다. 매수가에서 미래나노텍 사 점 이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일에 드렸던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매수가에서 오 점 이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 드린 엔캠이 매수가에서 최고점까지 삼 퍼센트 수익이 났네요. 여러분들 제가 이차전지 조정원 종목들 노려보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삼 일 동안 문자 주신 분들 매수가를 알려드렸는데요. 이게 가짜가 아니냐 생각할 수 있어요. 제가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이일날 아까 이걸 캡처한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거짓말 그냥 뭐 사진이 아니에요. 진짜 실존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종목 무료 서비스 해드립니다. 무료 추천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 팔일일칠 칠구구오 문자로 차선수, 선수라고 보내주시면은 제 이름도 기억하시고 저도 여러분들 기억해서 문자 꼭 종목 매수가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백억 만들기 프로젝트 칠월부터 진행해서 구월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문자로 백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종목 알려드리고 스타트 들어간다고 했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 큰일 났어. 이미 지금 오르고 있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여러분들 빨리 문자 주세요. 그냥 무료예요. 무료. 여러분들 백억 만들기 프로젝트 소개시켜 드릴 텐데 여러분들 칠월달 팔월달 성공했습니다. 구월도 성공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백만 원으로 백억을 만들 수 있는지 그 방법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깜짝 놀라지 마세요. 어떻게 백만 원으로 백억을 만들 수 있냐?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 그런 마음으로는 백만 원으로 백억 죽어도 못 만듭니다. 입 밖으로 내뱉는 말이 이루어져요. 백만 원으로 백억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말씀을 그냥 하세요. 입으로 뱉으세요. 뱉고 나서 제가 어떻게 만드는 방법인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보세요. 여러분들이 각자 백만 원을 알아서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부터 백만 원으로 백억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백만 원으로 칠 개월 만에 일억을 만들어야, 여러분들 시드가 일억까지 생겨야 그 다음부터 백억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백만 원으로 일억을 못 만드는데 어떻게 백억을 만듭니까? 백만 원으로 천만 원도 못 만드는데 어떻게 백억을 만듭니까? 여러분들 시작이 중요하고요. 딱 칠 개월 열심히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첫 달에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열심히 하셔가지고 백만 원으로 이백만 원을 만드셔야 됩니다. 첫 번째 달이에요. 두 번째는 또 그 방법으로 이백으로 사백을 만들고요. 그래서 마지막 일곱째 달에는 일억 이천까지 만드는 이 프로젝트. 그래서 백만 원으로 칠 개월 만에 일억을 먼저 만들게 되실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시스템이냐? 한 달에 욕심 없이 다섯 종목만 성공시키면 되는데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으로 두 종목을 이십 퍼센트씩 수익을 얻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종목을 십오 퍼센트씩 수익을 얻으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비스로 한 종목을 십 퍼센트 수익만 얻으면은 한 달에 꼬박꼬박 성공을 하시게 되는데요. 처음에가 중요하죠. 이십 퍼센트짜리 백만 원을 매수해서 백이십만 원을 만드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백이십만 원으로 또 이십 퍼센트 수익을 얻으셔가지고 백사십사만 원을 만드셔야 돼요. 이 방법으로 차근차근 다섯 번만 하면은 마지막으로 이백만 원을 만들고 성공시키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럴 거예요. 에이, 말이 쉽지. 에휴, 그런 게 어딨어 하실 텐데 여러분들 칠월부터 시작해서 칠월, 팔월 성공을 했습니다. 팔월 하락장이었죠. 성공을 했어요. 제가 알려드린 종목 에스티엑스엔지 유니테크노가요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서 이 종목을 그냥 최소한으로 잡고 매수가부터 최고점까지 익절을 못했다고 가정을 하고 이십 퍼센트 수익 났을 거고, 유니테크노도 이십 퍼센트 수익 났을 거고, 대웅이란 종목도 이십사 퍼센트 올랐잖아요. 십오 퍼센트로 잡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스퀘어도 십팔 퍼센트 올랐잖아요. 십오 퍼센트로 잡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한화시스템 십오 퍼센트 올랐잖아요. 적당하게 십 퍼센트로 잡아서 그냥 백만 원으로 매매했을 때 한 달에 이백만 원 만드는데 성공이 됐습니다.
야, 여러분들 그럴 줄 알았어. 저거 어디서 사진 퍼다가 그냥 말만 하는지 어떻게 알아 하실 거예요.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표 만드느라고 이렇게 적은 거지. 이게 팔월 이십일 수요일 오늘의 종목 에스티엑스 엔진 보이시죠? 매수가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여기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있잖아. 똑같잖아. 보세요. 키워드릴게요. 보세요. 자, 그러면 이것도 못 믿겠다. 이거 사진 아니냐? 아니에요. 움직입니다. <laughs> 여러분 진짜라니까. 구월 초에도 벌써부터 알려드린 종목이 성공시키고 있잖아요. 이게 계속해서 알려드렸던 종목입니다. 구월 초부터 아주 성공적이에요. 야, 이것도 못 믿으실 것 같아. 그러면은 요것도 표 만드느라고 이렇게 했는데 구월 이일 화요일 오늘의 종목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오늘의 매수가 사만 삼천 원부터 사만 사천 원. 자, 여기 알려드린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자, 보세요. 사만 삼천 원에서 사만 사천 원 분할. 자, 구월 이일. 자, 진짜야. 이거 움직이는 거 이거를 어떻게 거짓말합니까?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해서 한 달에 꼬박꼬박 이렇게 배수로 수익을 나게 만들면 일곱째 달에는 일억이 돼 있는 이 프로젝트입니다. 먼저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든 후에 그 다음 생각할 게 일억으로 칠 개월 만에 백억 만들기. 똑같은 방식으로 첫째 달 일억으로 이억을 만들고 마지막 달에 육십사억으로 백이십억을 만드는 이 프로젝트인데요. 여러분들 불가능할 것 같잖아요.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천만 원 만들기가 어려워. 여러분들 어렸을 때 생각해보세요. 천만 원 모으기가 가장 힘들죠. 하지만 일억만 만들면요, 그 다음부터는 돈이 불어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안 된다 그러면은 안 돼요. 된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해야 여러분들 그래 백억은 못 만들어 일억은 만들겠죠. 그래 백억 못 만들어 오십억은 만들 수 있겠지. 그래 백만 원으로 일억까지 못 만들겠어? 그래 백만 원으로 오천은 만들 수 있겠지. 아니 그래 백만 원으로 천만 원은 만들 수 있겠지. 천만 원 만드는 게 어딥니까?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인생을 살면서 저의 철학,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명언 중에 하나인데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저는 이것을 실천합니다. 일단은 뭘 해봐야 일어나든지 말든지 실패를 삼아서 여러분들 성공으로 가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백만 원으로 매수해서 매매를 하는 건데도 두렵고 무섭고 해서 못하면요, 백만 원은 그냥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그럼 안전하게 있을 거예요. 하지만 무언가 도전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 이룰 수도 있고 중간까지도 갈 수 있고 모든 시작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백억 프로젝트의 첫 종목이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내가 이게 좀 걱정해요. 그러니까 빨리 여러분들이 지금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칠 칠구구오 문자로 백억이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간절한 염원을 담아서 진짜로 해볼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런 신념을 담아서 여러분들이 꼭 백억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이게 시작입니다. 이거 하나 성공하면 그 다음 성공, 그 다음 성공. 그래서 한 달에 다섯 종목씩만 성공시키면 칠 개월 뒤에 백만 원이 일억이 돼 있을 거예요. 모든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강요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기 싫으면 안 하시는 거예요. 문자 보내기 싫으면 보내지 마세요. 하고 싶으신 주주님들만 문자 보내세요. 제가 이거 첫 종목인데 아 올라가고 있잖아요 했잖아요. 이 종목이요. 제가 소개를 잠깐 시켜드리면은 지금 박스권 매집 바닥입니다. 여기서 지금 꿈틀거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 박스권 매집이 잘 됐을 경우에는 이 박스권 상단만큼 상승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상 수익이 꽤 높아요. 육십 퍼센트나 된단 말이에요. 근데 첫 종목을 이렇게 육십 퍼센트를 성공을 시키면은 그 다음이 쉬워져. 다섯 종목까지 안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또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업 분석이 안 좋은 거를 할 수가 없거든요. 시가총액도 삼천억 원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매년 지금 오 년간 적자 없이 꾸준히 나고 있고요. 저 피비알이 영 점 사, 일 퍼센트 미만으로 이 회사의 가진 가치보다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 자, 이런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일칠 칠구구오 문자로 백억이라고 보내주신 주주님들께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스타트 중요합니다. 백억 만들기 프로젝트 칠월부터 팔월 두 달간 성공 중인데요. 구월도 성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최선을 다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명언 하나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